오늘도 성공을 위해 달려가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억만장자미도리입니다. 여러분의 아침은 어떠신가요? 아침을 활기차게 시작하는 사람도 있지만 아침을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말이 있죠. 한 달을 성공하고 싶다면 일주일을 성공해야 하고 일주일을 성공하고 싶다면 하루를 성공해야 한다. 그리고 하루를 성공하려면 아침을 성공해야 한다. 성공한 사람 모두가 아침형 인간이라고 말하는 것은 진실이 아닐 겁니다. 하지만 성공한 사람 중 대다수는 아침 시간을 잘 활용합니다. 하버드대 의사는 하루를 잘 보내기 위해 지키는 아침 루틴이 있다고 합니다. 이는 생물학적으로 뇌와 몸을 활성화해 하루를 잘 보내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이제부터 아침을 성공적으로 맞이해 평생을 성공의 길로 살아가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하버드대 의사가 반드시 지키는 아침 루틴. 첫 번째, 일어나자마자 커튼을 열고 햇빛을 받는다. 현대인에게 아침은 하루 중 가장 바쁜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알람이 울리면 간신히 몸을 일으키고 정신없이 출근 준비를 해야 하기 때문이죠. 출근 준비도 정말 중요하지만 앞으로는 화장실로 달려가기 전에 햇빛을 받는 건 어떨까요? 빛은 우리의 잠을 가장 효과적으로 깨우는 알람입니다. 아침에 햇볕을 쬐는 것은 생체 리듬을 재정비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아침에 쬐는 빛은 우리 몸에서 세로토닌의 합성을 활성화합니다. 세로토닌은 평온한 감정을 느끼도록 하는 호르몬을 말합니다. 이 호르몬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세로토닌은 햇빛을 받아 합성되어 상쾌한 기분을 느끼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상쾌하다는 기분을 자주 느끼시나요? 가끔 상쾌하게 일어나기도 하지만 매일 상쾌한 아침을 맞기는 힘듭니다. 그렇다면 아침에 방 안에 밝은 빛이 들어오나요? 요즘에는 숙면을 위해 암막 커튼을 치고 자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빛이 차단된 환경이 잠을 자기에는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활기찬 아침을 위해서는 일어나서 커튼을 열어야 합니다. 세로토닌이 중요한 또 다른 이유는 잠에 들도록 하는 멜라토닌과 관련이 있습니다. 세로토닌이 바로 멜라토닌의 재료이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커튼을 열고 햇빛을 받는 것은 하루를 활기차게 만듭니다.
두 번째, 물 한 잔을 마신다. 여러분은 아침에 가장 먼저 무엇을 드시나요? 아침을 잘 챙겨서 먹기보다는 대부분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침이지만 개운하다기보다는 피로를 느끼기 때문이죠. 아침에 커피 한 잔도 좋지만 커피를 마시기 전에 물 한 잔을 먼저 마시면 어떨까요? 물은 우리 몸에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특히 아침에 물 한 잔의 영향은 엄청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갈증을 느끼는 일이 흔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몸은 갈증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땀과 호흡으로 최대 1리터의 수분이 방출된다고 합니다. 1리터를 마시려고 도전해 보신 분이라면 그 양이 엄청나다는 걸 아실 겁니다. 잠자는 동안 이렇게 많은 물이 방출된다는 것이 놀랍지 않으신가요? 우리가 잘 느끼지는 못하지만 아침에 우리의 몸은 갈증을 느낍니다. 따라서 아침에 마시는 미지근한 물은 몸을 다시 움직이도록 합니다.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림프액을 활발히 돌도록 해 몸속 노폐물을 제거합니다. 아침에 마시는 물은 소화를 돕습니다. 위액을 씻어주고 잠자던 위장을 깨워 소화가 잘 되도록 합니다. 그리고 배변 활동에도 도움을 줍니다. 아침에는 체온보다 조금 낮은 온도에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의 몸을 깨우고 활발하게 하루를 살 힘을 줍니다. 세 번째, 기상 후 1시간 내에 가볍게 식사를 한다. 여러분은 아침을 잘 챙겨서 드시나요? 만약 아침 식사를 하지 않으신다면 내일부터는 간단하게라도 드시기를 추천합니다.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서 공부를 하거나 업무에 몰입합니다. 뇌를 많이 사용하는 활동을 많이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침 식사를 하지 않으면 어떨까요? 뇌는 포도당을 사용합니다. 포도당이 없으면 뇌가 활발하게 일하지 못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침 식사를 하지 않고 공부나 업무에 바로 들어가는 것은 뇌에 연료를 공급하지 않고 사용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사용할 열량이 없으면 정서가 불안해지고 집중력과 사고력도 떨어집니다. 공부나 업무의 효율이 떨어지죠. 아침에 뇌를 활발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라도 아침 식사를 해야 합니다.
또한 아침 식사는 과식과 폭식의 위험을 줄입니다. 배가 고프면 예민해지게 마련입니다. 그리고 다음 식사에서 맛있는 걸 많이 먹겠다고 다짐합니다. 아침 식사를 하지 않으면 점심이나 저녁에 식욕을 채우려고 합니다. 결국 과식이나 폭식으로 이어질 수 있고 비만을 유발합니다. 원하는 몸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아침 식사를 하는 게 좋겠죠. 아침 식사를 평소에 하지 않으셨던 분이 아침을 드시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렇더라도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것으로 시도해보는 건 어떨까요? 단백질이 포함된 간단한 아침 식사로 뇌를 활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나만의 아침 루틴을 만든다. 여러분은 아침에 어떤 루틴을 가지고 계신가요? 너무 바빠서 씻고 나가기 정신 없으신가요? 당장 오늘부터 여러분에게 맞는 아침 루틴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간혹 루틴이라고 말하면 운동선수에게나 해당되는 내용이라거나 진부하고 강박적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각자에게 맞는 루틴을 스스로 지키는 것은 자신을 지킵니다. 정신없이 하루를 시작하게 되면 하루를 남에게 통제당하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렇지만 아침에 자신만의 루틴을 지키며 하루를 시작하면 자신의 삶은 스스로 통제할 수 있게 됩니다. 하루하루를 스스로 만들어 나간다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작은 하루가 모여 우리의 평생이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아침 루틴을 만들 수 있을까요? 사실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아주 간단한 침구 정리나 미지근한 물 마시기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성공한 사람들의 아침 루틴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방을 정리하고 환기를 시키고 물을 마시기도 합니다. 명상을 통해 통제력을 더하고 자신에게 집중하기도 합니다. 아침 시간을 이용해 짧은 시간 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단 10분이라도 책을 읽는 시간을 가지기도 합니다. 아침 루틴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작은 행동을 반복함으로 삶의 주도권을 쥘 수 있습니다. 하버드대 의사가 반드시 지키는 아침 루틴 4가지 어떠셨나요? 매일 맞이하는 아침을 성공적으로 보낸다면 분명히 미래가 바뀔 것입니다. 자신만의 아침 루틴으로 건강과 성공을 모두 챙기시길 바랍니다. 아침이 바뀌면 하루가 바뀌고, 하루가 바뀌면 일주일이 바뀌고, 일주일이 바뀌면 한 달이 바뀝니다.
여러분 앞에 엄청난 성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이 성공하기를 바라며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억만장자 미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